채식하면 말초신경염 걸린다. 사실일까요? 오늘은 말초신경염의 원인 두 번째로 우리가 그냥 지나치고 잘 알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나면 말초신경염의 원인에 대한 새로운 지식을 배우게 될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과 관련된 영상을 잠시 볼게요.
노인은 살코기와 계란 등 동물성 단백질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 비십이가 조금만 부족해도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학뉴스 포털 피조그닷컴은 미국 농무부 인간영양연구센터 마사 모리스 박사가 평균 연령 일흔다섯 살 남녀 오백사십구 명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같이 밝혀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모리스 박사는 비타민 비십이 혈중 수치에 따라 다섯 그룹으로 분류했더니 가장 낮은 그룹과 두 번째로 낮은 그룹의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빠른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사람은 비타민 비십이를 몸에서 만들지 못하므로 동물성 식품을 통해서 섭취합니다. 대표적인 게 고기, 달걀, 생선입니다. 따라서 채식주의자들은 비타민 비십이 부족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비십이 흡수를 위해서는 위산이 필요합니다. 음식물에 붙어있는 비타민 비십이를 위산이 분리해줍니다. 위 수술을 했거나 위산 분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 복용 시에도 비타민 비십이 결핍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몸에 저장할 수 없으므로 매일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면 왜 말초신경염이 생길까요? 비타민 비십이의 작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적혈구 만들기와 신경세포 만들기. 먼저 신경의 구조를 알아봅니다. 미엘린이 나옵니다. 전선 피복처럼 신경을 보호하고 정상적인 신경신호가 전달되게끔 합니다. 미엘린은 일탄소 대사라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탄소를 한 개씩 주고받기 때문에 일탄소 대사라고 합니다. 일탄소 대사 과정에 꼭 필요한 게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따라서 비타민 비십이 부족으로 신경의 미엘린을 만드는 일탄소 대사 과정이 작동되지 않아서 말초신경염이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비타민 비십이 결핍 말초신경염은 왜 진단이 어려운가? 전통적인 의학 교과서에서는 비타민 비십이 결핍 시 빈혈이 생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 부족 시에는 반드시 빈혈이 동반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그러나 빈혈이 없는 비타민 B12 결핍 말초신경염 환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B12 결핍은 정신과의 우울증 문제, 혀와 구강 통증, 빈혈, 피부 문제, 뇌와 척수의 문제, 말초신경염 등 증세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므로 비타민 B12 결핍 말초신경염 진단은 매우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 B12 말초신경염 진단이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 피검사에서 빈혈 소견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피검사에서 비타민 B12 레벨이 떨어져 있지 않다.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빈혈도 없고 피검사도 정상이라면 도대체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비타민 B12는 일탄소 대사에서 효소로 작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B12 검사는 비타민 B12 플러스 비타민 B12 관련 물질들을 같이 검사합니다. 관련 물질들을 바이오마커라고 합니다. 비타민 B12 말초신경염 피검사 소견은 비타민 B12는 떨어지고 바이오마커인 methylmalonic acid, 호모시스틴이 올라갑니다. B12는 떨어지고 바이오마커는 올라갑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피검사에서 비타민 B12 바이오마커인 methylmalonic acid, 호모시스틴이 정상으로 나와도 B12 말초신경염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임상 증상이 의심된다면 검사가 정상이라도 비타민 B12 치료를 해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초신경염에서는 검사보다는 증세가 훨씬 중요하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피검사에서 비타민 B12 수치만 체크하면 안 된다. 관련된 바이오마커를 같이 확인해야 한다. 피검사가 정상이라도 증세가 있는 비타민 B12 말초신경염이 있을 수 있다. 바이오마커인 methylmalonic acid가 많아지면 우울증과 집중력 저하가 생기며 호모시스틴이 많아지면 혈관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 가지 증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비타민 B12 부족 시 말초신경염 외에 뇌의 위축과 알츠하이머 확률도 올라갑니다. 진단의 어려움을 표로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 고정관념, 빈혈이 없다. 검사상 빈혈이 없다.
비타민 비십이가 정상 범위이다. 백사십에서 사백오십 사이에 있다. 비타민 비십이가 약간만 떨어져 있다. 비타민 비십이가 약간 떨어져 있으나 바이오마커는 정상이다. 비타민 비십이 결핍은 노년층에서만 생긴다. 아이들에게서는 생기지 않는다. 이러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만 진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비타민 비십이 말초신경염 자료를 보겠습니다. 오십오 세, 가슴부터 손가락까지 저림, 심장 초음파 정상, 목디스크 경미함, 근전도에서 경미한 손목터널 증후군 진단, 검사상에서 비십이 수치가 떨어져 있음, 빈혈은 없음, 비타민 비십이 치료 후 증세가 없어짐. 오십오 세 여성, 우울증으로 정신과 진료를 먼저 받았음. 다리 감각 이상과 저림, 보행 불편, 피검사에서 약간의 빈혈과 비타민 비십이 결핍 소견. 치료 후 현저하게 좋아지고 걸어 다니게 됨. 십칠 세 여성, 나이가 굉장히 젊죠. 십칠 세입니다. 이 년 동안의 피로, 수면장애, 손저림, 집중력 저하, 혀와 구강통증 있음. 피검사는 정상소견, 비타민 비십이 결핍 소견 관찰되지 않음. 환자의 어머니가 비십이 결핍 치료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병력을 기준 가족력상 비타민 비십이 결핍이 의심되어서 비타민 비십이 치료 후 증세가 개선됨. 젊은 환자, 비타민 비십이 검사 정상. 이런 경우에도 말초신경염이 있을 수 있다. 육십이 세의 여성, 고도 비만으로 위수술, 피로와 집중력 저하, 비타민 비십이 수치는 정상. 임상적으로 비타민 십이 말초신경염 의심으로 비타민 비십이 치료함. 치료 후 증세가 개선됐다. 검사가 정상이더라도 임상 증세가 있다면 비타민 비십이 말초신경염으로 치료를 해야 한다. 피검사만 너무 믿지 말아라. 말초신경이 어두운 곳에 있는 것처럼 비타민 비십이 말초신경염도 어두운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치료는 먹는 비타민보다는 주사제제를 쓰는 것이 좋으며 주 이 회 팔 주 치료가 추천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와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당뇨약으로 가장 많이 쓰는 메트포르민. 이 약을 쓰는 경우 삼분의 일의 환자에서 비타민 비십이 결핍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 말초신경염 플러스 비타민 비십이 말초신경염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치료해야만 증세가 좋아집니다. 오늘의 영상 정리합니다. 비타민 비십이 말초신경염 진단의 어려움은 피검사에서 빈혈이 없다. 피검사에서 비타민 B12 검사가 정상이다. 따라서 비타민 B12 외에 바이오마커까지 확인해야 한다. 피검사 결과는 비타민 B12 감소 그리고 바이오마커 증가입니다. 그러나 피검사가 전부 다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 피검사가 정상이더라도 증세가 의심되면 비타민 B12 치료를 해야 한다. 증가된 바이오마커들로 인해서 우울증, 치매, 집중력 저하가 생기며 심혈관 문제도 생길 수 있다. 비타민 B12 결핍은 노년층이 아닌 젊은 층에서도 있을 수 있다. 환자 중에서 열일곱 살 학생이 있었다. 당뇨약 메트포르민 사용 시 B12 결핍이 생길 수 있다. 당뇨 말초신경염 플러스 비타민 B12 말초신경염 두 개 다 치료해야 증세가 좋아진다. 비타민 B12 치료 시 먹는 약보다는 고농도 주사제 치료가 더 추천된다.
다음 영상은 뚱뚱하면 말초신경염 걸린다입니다.